지금 어디 다녀오셨어요?
저 지금 솔직하게 인터뷰 한다 해서 잘 보이려고 샵 갔다 왔어요. 이쁘게 보이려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동현배라고 합니다. 한동안 뭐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. 예, 빅뱅 태양 형이다. 그쵸? 그 친구가 제 동생이지 제가 태양 형은 아닙니다. 아셨죠? 이렇게 목소리도 좋답니다. 아, 여기가 제가 지금 공연하고 있는 액션스타이성용 공연장 입구입니다.
여기 보니까 있으신데요?
네네네. 아, 잘 나왔죠? 아, 여기가 의상인데 제 옷입니다. 이성용을 너무 좋아하는 철구기 때문에 항상 이 노란색 바지를 지금요? 아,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이게 두꺼워서 이 니트를 소개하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번에 겨울을 맞이해서 니트를 꺼냈는데 니트가 다 줄어들었다고요. 그래서 엄마한테 항의를 했습니다. 했더니 뭐 엄마가 미안하신지 유니클로에서 사오셨어요. 너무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. 우리 엄마 되게 사랑스럽죠. 빨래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니트를 3개나.
저희 얘기 듣고 온 게 있는데 학생 때 의정부 문화대통령이셨다고.
네. 아유, 그걸 또 어디서 들으셨대? 그때 유명했던 뭐 G.O.D 형님들, 조성모 형님 부럽지 않았습니다. 그때는 의정부를 못 돌아다녔어요, 정말.
YG 쌍둥이 밴드 아세요?
량현량하?
아니요, 권영득, 권영돈.
아, 예, 저는 그분들을 알죠.
현배 씨 다음으로 되게 의정부에서 인기 많았던.
아, 그래요?
그때 당시 아마 꽤 괜찮았을 거예요, 인기가.
의정부 최고. 이 친구예요. 오늘 같이 공연 첫 하는 우리 장철민이라는 배우입니다.
제가 현배 형을 굉장히 존경하고 존중하는.
아니, 마이크입니다, 마이크입니다, 마이크.
마이크예요?
마이크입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이거 걷는 거 봤죠? 이거 제 공연 중에 제가 다 합니다. 무대가 세팅되고 이런 거 봤을 때 되게 신기하잖아요, 진짜. 첫 공연 때 꽉 찼었거든요. 관객들의 호응을 봤는데 아, 너무 재밌더라고요. 솔직하게 진짜 말씀드리면 사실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사실 동생의 역할이 좀 크죠. 빅뱅이라는 그룹이 되게 인기가 많으니까. 저는 사실 제 모토가 무대에서만큼은 거짓말을 좀 하고 싶지 않거든요. 팬분들이 태양 형이 아니고 배우 동현배로서 계속 봐주고 있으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고 아, 너무 좋아요.
오늘 와이프
또 찾아와 주세요. 다른 거 하고 있을 테니까. 뭐 처음 만난 사이 안 같아서 너무 좋아요. 정말. 또 봐요. 우리 극장에서 일단 먼저 봐요. 량현량하 분들한테요. 학교를 안 갔어 그 노래잖아요. 그죠? 남자 그룹이 나와서 했으면 좋겠어요. 옛날 듀스처럼 그 시발점에 량현량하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어요. 꼭 멋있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